자, 반갑습니다. 원룸맛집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사회 초년생들이나 학생들 그리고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원룸에 살면 가격이 비싸요, 안 비싸요?
아, 좀 부담스럽죠?
사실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별개고 월세를 40, 50, 60씩 주고 공부를 하고 후를 도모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은 진짜 지방에서 사회초년생들이 공부도 하고 공무원 준비도 하고 하면서 어떤 원룸에 살면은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현실적인 원룸 한번 구경시켜 드릴 텐데, 좋아요, 구독해 놓으시면은 이런 컨텐츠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부동산에 대한 정보들 얻어갈 수 있으니까 가기 전에 구독 한번 누르시고, 오늘은 진짜 싼 현실적인 원룸들, 특히 이제 우리 고시생들 그리고 공부하는 친구들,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들, 취직 준비하는 친구들이 모두가 신축 원룸에 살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떤 곳에 살면 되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자고. 가자고. 자, 여기는 대구에서 땅값이 제일 비싼 곳이 어디예요? 대구 동성로가 땅값이 제일 비싸잖아요. 동성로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곳, 보증금 200에 월세가 30만원, 관리비 포함하면 한 35 정도 되겠죠. 들어오면은 깔끔한 현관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괜찮은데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뭐가 없어요? 신발장은 없다.
어?
아니, 대구 동성로 한가운데 있는 가장 인기 많은 그런 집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땅값 비싼 곳에 있는 곳은 신발장 정도야 3단으로 사면 되지. 따라 들어오라고.
어,
자, 대신에 여기는 이제 소방법 때문에 요거는 사이렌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잘 때도 안 꺼지고 영원히 안 꺼지는 불, 영원한 불꽃, 무한동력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게 단점이긴 하지만 방이 어떠냐. 자, 들어오라고. 자, 방 어떠냐고.
너무 좁은데요?
좁잖아요. 근데 동성로라는 걸 감안을 하셔야 되고, 저 지금 방금 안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아,
아, <laughs> 이 동선이 조금 그렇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신발 벗고 이렇게 놓으면 되는 동선이 확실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화장실도, 참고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동성로 한가운데 있는 집이니까 30만 원이면 다른 집보다 좀 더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 이 정도는 아시면 되고, 지금부터 메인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사회초년생들이 왜 살기에 좋냐. 여기는 아까 좁다 그랬어요, 안 좁다 그랬어요?
좁은데요?
자, 따라 들어오라고. 여기 발코니 공간이 이렇잖아.
어? 어?
여기 발코니 공간이 이마에 큽니다. 여기 뭐 옷을 넣어도 되고, 여기 침대 두면은 춥겠죠. 그러니까 <laughs> 침대를 이런 데서 좀 두고, 여기는 주변에 이제 공무원이나 토익이나 뭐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이 타지에서도 많이 오는 지역이 동성로 학원가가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책상을 놓고 공부하면은 잠이 안 오겠죠. 그러니까 막 추워가지고 잠도 안 오고, 더울 때 더워가지고 잠도 안 오고. 근데 공부할 때는 그런 열정을 좀 태워야 되는 곳이다. 근데 이 집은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넓고 가성비 있는 집인 거는 분명한데 뭔가 자꾸 다들 엉뚱한 데 있네요. 그러니까 발코니 공간에 옷장이 있고요. 방에 신발장이 있고 저기 주방이 있는데 여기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이게 동선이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대구에서 가장 비싼 동성로에 요 정도 금액이면은 괜찮지 않냐 하는 느낌을 가지고 싶지만 <laughs> 가스레인지는 이제 없다.
어?
요새 추세가 어떤 시대예요? 다들 배달해 먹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감안을 하고 요 근처에 또 맛집들이 원체 많으니까 괜찮다.
라면도 못 끓여 먹어요?
그치. 대신에 이제 1층 근처에 편의점이 있어서 거기서 뜨거운 물 받아서 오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사회초년생들은 30만 원도 사실은 싼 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싼 원룸은 어떤 게 있는지 제가 한번 구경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한번 가보자고. 가자고. 자, 여기는 관리비 다 포함 보증금 200에 22만 원.
어?
진짜 싸죠. 자, 그리고 현관을 보면 우산이 이렇게 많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격이 싸다 보니까 공간은 어쩔 수 없이 조금 좁을 수밖에 없다.
네.
여기 제가 공용 공간이니까 조용하게 얘기할게요.
어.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늘 이렇게 관리하시는, 아까도 이렇게 청소도 직접 해주시는 관리인분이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늘 관리해주시는 깔끔한 공간이다. 여기도 세대수가 굉장히 많죠.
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 집은 여기입니다. 여기 보증금 200만 원에 월세 22만 원, 관리비 포함.
음.
어때요 지금까지?
오, 개 깔끔한데요?
엄청 깔끔하죠? 보면 조금 작다 보니까 인덕션 같은 경우는 한 개 있고 도마 두 개는 애매한 거는 있다. 근데 문제는 아까는 일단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자체가 뭔가 이렇게 가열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없었지만 여기는 이 가격대 이런 것까지 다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엄청 넓진 않아요. 요런 꽃 요런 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도 월세 22만원에 주방창까지. 이거 참고로 서울 가면 22만원이면은 여러분들 한 60년 된 원룸도 가야 돼요. 근데 이 정도 크기다, 이건 아주 개꿀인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위에 종이접기가 취미이신 분들 위해서 집주인분이 해놓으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난이고 저거는 집주인분이 도배 다 해주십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웃으면서 말하지만 사실 진짜 가성비 넘쳐서 제가 계약도 몇 번 했던 집이에요. 진짜 학생들은 돈 많이 나가는 것보다 어떻게든 잠만 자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공무원분들이 공부를 할 때 정말 공부하기 딱 좋고 가격도 적당한 곳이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솔직히 어때요?
너무 깔끔한데요?
너무 깔끔하잖아요. 월세 22만원 심지어 관리비 포함. 들어오라고 주방 분리까지 되어 있는 모습 미쳤다. 자, 여러분들 인생은 꼭 이렇게 네모나고 정방향으로 살 필요가 없어요.
예? 네?
그러니까 꼭 사람이 정방향으로 갈 필요는 없다.
설마 방이 동그랗나요?
아니요, 무조건 저번에 그런 몽골집처럼 동그랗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꼭 이렇게 너무 네모날 필요도 없고 가끔 나의 삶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어?
월세 22만 원이라니까?
예? 아니 근데 왜 세모난데요?
세모 모양이 아니라 피자 모양이에요. 피자 모양 원룸. 근데 여러분들 지금 구조가 조금 웃기게 생겨서 그렇지 월세 22만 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창문도 크게 있어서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죠.
벽인데요?
아니 근데 햇빛이 안 들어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반지하의 모습 아니다. 근데 있을 건 다 있다는 모습. 그리고 플러스 옷장 다 있죠. 그리고 냉장고 여기 있죠.
이야.
그리고 여기도 옷장, 그리고 침대, 에어컨.
근데 벽이 왜 이래요?
이런 데서 살다 보면은 좀 더 나의 창의력을 업데이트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지금 봤을 때는 제가 이리로 왔잖아요. 근데 동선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요 공간이 지금 우리의 통로로 있죠. 의자가 없습니다. 의자가 있으면은 이제 지나오기 좀 애매한 구석은 있다.
아니 빨래는 어디다 놉니까?
아, 빨래는 여기 보면은 아까 말했잖아요. 여기 세탁기 있잖아요. 세탁기 있으니까 세탁 저기 하면 되지.
노는 거는요?
근데 이런 것까지 보여줘야 되나?
예?
됐잖아. 노는 게 필요하다며. 발코니 베란다가 필요하다 했어요? 노는 게 필요하다며.
아주 그냥 자다가 물이 뚝뚝 떨어지겠다 그냥.
아니 근데 집주인분이 진짜 배려를 잘하신 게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요게 딱 침대에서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침대까지 물이 오지는 않는다. 요 끝부분 빼고. 근데 요거는 집주인의 배려를 해놓으신 거고, 사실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대체로 코인 세탁기 이런 거 좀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어쨌든 여기 전자레인지를 위해서 <laughs> 월세 22만 원이라는 거는 사실은 관리비 다 포함이고 보증금도 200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웃으면서 이렇게 컨텐츠로 하지만 정말 필요로 하신 분들은 이만한 집이 또 없더라. 그래서 서울분들 보시면 우리는 이렇게 웃지만 타지분들이 오셨을 때는 와, 여기는 진짜 개꿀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누군가한테는 잠만 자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학생들의 이제 기숙사 대신에, 나는 솔직히 기숙사 살래 여기서 혼자 살래 하면 무조건 여기 혼자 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숙사 살 바에 이런 원룸 사시는 분들도 많고, 가격이 저렴하니까 세도 잘 나가는. 솔직히 아까 이거 제가 매물 이렇게 전산 볼 때 매물 많았어요, 적었어요?
적었어요.
별로 없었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공실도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공무원을 준비하거나 학생들이 살 수 있는 동성로 그리고 대구의 학원가의 저렴한 원룸들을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대구뿐만 아니라 부산, 구미, 온 동네에 재밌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해 놓으시면 아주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룸 맛집이었습니다.